바둑아, 바둑아. 어, 어이구, 저기 온다. 야, 엄마 바둑이는 안 오네. 어, 뒤에 온다, 엄마 바둑이. <laughs> 엄마 바둑이 뛰어온다. 바둑아. <laughs> 아이고, 이쁘라. <laughs> 아이고, 왔어. <laughs> 막둥이 왔어. 엄마 바둑이도 왔어. 어이구, 가자. 바둑아, 가자. 응, 이쁘라. 잘 잤니? 응, 가자, 가자, 가자. 어이구, 니네도 아주 기특하다. 막 뛰어내려왔어. 바둑아. 응, 새끼 바둑이. 가자. 엄마 바둑이 빨리 앞장서라. 잘 잤니? 엄마 바둑이? 응, 가자. 빨리. <laughs> 빨리 가자. 응, 가자. 응, 가자, 가자. 응, 가자, 빨리. 아이고, 뛴다, 뛴다. 바둑아, 빨리 와. 엄마 바둑이 빨리 와. 응, 빨리 와. 엄마 바둑이. 앞장서. 엄마 바둑이 빨리 앞장서. 응, 그래. 응, 잘 자. 응, 잘 잤어? 비 조금 온 것 같은데, 응, 괜찮았어? 응, 가자. 응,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빨리. 배고프겠다. 가자. 응, 가. 엄마한테 펀치 맞았다? 엄마한테 왜 괴롭혔냐? 가자. 어, 응, 가자, 빨리. 바둑아, 가자, 빨리. 이쁜 바둑이, 가자. 다 왔다. 내일 식당. 어, 여기 이쁘라. 다 왔어? 응. 응, 바둑아. 응, 바둑아. 잘 있었어? 우리 바둑이? 응, 바둑아. <laughs> 이쁘라, 우리 바둑이. 아유, 펀치 맞았어. 펀치 엄마한테. 엄마한테 펀치 맞았어. <laughs> 왜 펀치 때? 음, 맛있게 먹어라, 우리 바둑이. 아, 이분은 바둑이 가족, 일가족. 엄마 바둑이, 막둥이, 왼쪽 끝에 새끼 바둑이. 비가 와가지고 축축하지, 바닥이 지금. 축축하다. 음, 천천히 먹고 있어. 음. 괜찮아, 괜찮아. 오늘 주말 일요일이니까 등산객들 발걸음 조심하고, 그래 아무거나 주문 먹으면 안 된다. 내가 삼십 분 후에 또 올게, 이쪽으로. 응, 괜찮아. 아이고, 이쁘라.
월매야, 개양이하고 노는구나. 개양이하고 노네. 월매야, 월매야. 어, 이쁘다 우리 월매. 가자 월매야. 바둑이는 어딨니? 개양이야. 개양이 저기 있다. 개양아, 월매야, 저리로 가서 내려가서 맘마 먹자. 저리로 와. 어, 저리로 내려와. 바둑아, 이리 와. 바둑이 저기 온나? 응, 바둑아. 바둑이 많이 기다렸니? 응, 바둑이 많이 기다렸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어, 우리 바둑이 왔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왔어? 간밤에 조금 소나, 소나기가 왔는데 괜찮았네. 안 젖었네. 응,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바둑이 왔어? 아이고 이쁘라. 악수, 바둑이, 바둑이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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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둑이 악수, <laughs> 악수, 바둑이. 아이 이쁘라 우리, 아이고 이쁘다 우리 바둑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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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롱 부린다. <laughs> 왕바둑이, 왕바둑이 재롱 부린다. <laughs> 어, 먼지 털어. 어, 고마. 던지, 어, 먼지 털자. 아이, 이쁘라 우리 왕바둑이. 아이, 이쁘라 우리 왕바둑이. 응, 응, 그래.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laughs> 어, 왕바둑이 재롱 부려 우리 왕바둑이. 아이고, 왕바둑이가 기다리고 있었구나. 응. 응. 월매도 있다. 월매 가자 빨리 와. 월매야, 저기 저기 월매 있다. 내려와 월매도 일로. 월매야 내려와. 맘마 먹자. 개양이 오고만 있지 말고 빨리 와. 가자 바둑아. 응, 가자 가자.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정글을 향해서 가네 바둑이가. 바둑이 식당이 이렇게 깊숙한 데 있으니까 안전하다. 어, 가자 바둑아. 어, 바둑아 다 왔다. 먼저 먹을래? 그래. 그거 금방 갈아준 물이다. 깨끗한 물이야. 바둑이가 어쩐 일이야. 아침 대바람에 물 먹어 먹네. 깨끗하게 닦아줘서 새물 줬어. 응, 먹어. 두개 월매야 기다려. 월매, 월매 이거 좀 먹어봐. 월매. 응. 바둑이도 줄게. 아이고 바둑이도. <laughs> 바둑이도 줄게. 가만히 있어. 응, 월매 먹고. 응, 같이 먹어. 바둑이도 먹어. <laughs> 자식들. 이리 와. 바둑아 이리 와. 응. 아이고 이쁘다 우리 바둑이. 이쁘다 바둑이. 응.
이거 흘렸다. 이거 흘렸다. 바둑아. 응. 바둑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바둑아 이거. 응, 오늘도 비 예보가 있으니까 비 잘 피해. 응, 그래. 응. 아, 이게 봐라. 이제, 이제 맘마 먹어. 이제 맘마 먹자. 어, 빨리 이리 와. 어, 빨리 맘마 더 먹어. 어, 빨리. 어, 이거 이리 와. 이리 이거 와. 바둑아, 이제 다 먹었어. 가서 놀자, 바둑이. <laughs> 나가서 놀자. 아이고, 봐라, 우리 바둑이. 까미 잘 있니, 까미? 아이고, 이뻐라, 우리 바둑이. 어디로 갈 거야, 바둑이? 어디로 갈 거야? 내가 저 까미 만나고 올게. 여기 있어. 응, 여기 있어. 응. 어휴, 키 크다, 우리 바둑이 키 크다. <laughs> 이런 거 봐. 까불어. 어, 어, 이거 뭔가 보여주네. 바둑이 뭔가 보여줘. 바둑이 뭔가 보여줘서. 어, 이거. 아, 바둑이가 아주 재주가 많구나. 아, 자식. 누가, 아이고, 뭔가 보여줘서 나무 위에 그냥 올라갔어. 까미가 없다. 까미가 어디 갔는지. 가서 맘마 주고 올게. 까미가 집에 들어가 있나? 까미야! 또 없다. 집에도 없네. 어디 돌아다니나 보다. 바둑이가 계속 따라오네. 이쁘나 많이 먹어. 음, 많이 먹어, 이쁘나. 음, 옆구리 저 상처난 거 괜찮네. 음, 괜찮다. 음, 맛있게 먹어라. 음, 이쁘다, 우리 이쁘리. 다정이 저기 있다. 그래, 먹어. 맛있게 먹어라, 우리 다정이. <laughs> 밤에 춥지 않았니, 다정아? 다정이 맛있는 거 줘야지. 다정아, 이거 먹자. 다정아, 다정아, 다정아. 응, 다정아, 주로 먹자. 주로. 이쁘다, 우리 다정이. 응, 다정아, 이리 와. 응, 응, 어, 이쁘다, 우리 다정 이거 먹어. 이거 봐. 다정. 응. 아이고, 이쁘다, 우리 다정이. 이쁘다, 다정이. 응, 또, 다정아, 이거 먹어. 응. 응. 아이고, 이쁘다, 다정아.
응, 다정아. 응, 응, 다정아. 응, 응. 짜줄게, 거기다. 응. 아, 이쁘라, 우리 다정이. 응, 여기다 따줄게, 짜줄게. 다정아, 이거 먹어. 응. 아, 이쁘라, 우리 다정이. 맛있게 먹어, 다정아. 응. 응, 여기다 따, 짜주니까 잘 먹네. 이렇게, 이렇게. 응. 아, 이쁘라, 우리 다정이. 이쁘다, 우리 다정이. 응. 어디로 가, 다정아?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아, 이쁘라, 우리 다정이. 어, 이제 다 먹었어. 이제 얼른 산으로 갈래, 다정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laughs> 이쁘다, 다정이. 아이고, 이쁘라. 어디로 갈까, 우리 다정이? <laughs> 저 위로 올라갈 모양이구나, 산으로. 다정아. 아이고, 이쁘라. 이쁘다, 우리 다정이. 글로 들어갈래? 어, 그래. 그 이따가 저녁 때 보자, 다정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그래, 다정아. 오늘, 오늘도 비가 올 거니까 비 맞지 않도록 해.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다정이. 이쁘라, 우리 이쁘네. 이제 배 안 고파, 이쁘나? 배 안 고파, 이쁘니? 아이고, 이쁘라, 우리 이쁘니. 다정이 저 안으로 들어갔다, 밤나무 숲으로. 넌 어디로 갈래? 여기 있을래? 이쁘니? 응. 입맛 다시네. 아이고, 이쁘라, 우리 이쁘니. 아, 여기 거기까지 왔어. 이제 또 저 겨울에 바로 여기 저 오십 미터 위에 있잖아. 응, 가자. 가자. 마, 가자, 우리. 어, 가자. 아이고, 놀러 왔구나. 니들 옛날 집이 생각나가지고. 응, 가자. 바둑아, 빨리 가자. <laughs> 바둑아, 가자. 아이고, 막둥아, 가자, 빨리. 바둑아, 가자. 응, 가져가, 바둑이. <laughs> 바둑아, 가자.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아이고, 깡충깡충 잘 뛰네. 어, 바둑아, 가자. 니들 집으로 가자. 어, 가자. 바둑아, 어, 엄마 바둑아, 빨리 와.
아이고, 이쁘라, 이놈들. 응, 가자. 가자. 여기가 사- 니들 사- 옛날 살던 데야. 옛날 동네야, 여기. 응. 저 위에야, 니들 그 겨울에 막 내려오던 데가. 눈길 헤치고 막 내려왔잖아. 저 위에, 저, 저기서 요렇게 내려왔잖아. 여기 옛날이 그리워서 왔구나, 이놈들. 응, 가자. 가자, 가자. 응, 바둑아, 가자. 뛴다, 뛴다, 뛴다. 어이구, 잘 뛴다. 가자, 가자. 내가 앞장서라. 엄마가 앞장서라. 그래, 가자. 바둑아. 응, 가자. 집으로 가자. 가자. 맘마 더 줄게. 응, 응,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응, 가자. 응, 바둑아. 가자. 아이고, 이뻐라. 우리 바둑이가 잘 따라오네. 응, 가자. 새끼 바둑이가 아주 잘 따라온다. 응, 응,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빨리 오라, 오너라. 따라와. 어, 애미야. 엄마 바둑이가 빨리 와. 이제 앞에 가야지. 막둥이도 온다. 응. 가자. 니네가 앞장서서 가, 빨리. 식당으로. 그 마마 더 줄게. 응, 가자, 가자. 응, 가자. 응, 가자. 가자. 아침 데이트 진하게 하네. <laughs> 응, 아침 데이트 잘한다. 응, 가자. 응, 그래. 응, 그래, 가자. 빨리 가자. 온다. 잘 내려온다. 엄마하고 새끼하고. 그래, 다 왔다. 이제 집에. 식당에 다 왔다. 가서 마마 더 줄게 먹어. 응, 가자. 어, 가자. 다 왔다. 그래, 마마 더 먹어. 아이고, 이쁘다. 펀치 내리지 마. 새끼 왜, 왜 자꾸 펀치 때려. <laughs> 응, 그래. 내가 내려가기 전에 니들 마마 더 주고 가니까 배고프지 않게 다 먹어. 응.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어, 이따 저녁 때 늦지 마. 아이고, 비가 오는데 그래도 니들 저 십 개월 전 그 장소에 와가지고 니네들도 새롭겠구나. 나는 물론 새롭고. 하필 또 비가 오냐, 요, 요때 맞춰가지고. 아이고. 천천히 다 먹어. 우리 저 엄마 바둑이, 새끼 바둑이, 막둥이, 응, 다, 다 먹어. 잘 먹어. 비 맞지 마. 지금 비가 오는데 빨리 먹고 비 피해. 내일 아침에.